청지기의 영성과 삶, 부르심에 응답하려면 돈을 다스려라. 마태복음 6장 21절 24절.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창조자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소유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몸도, 우리가 가진 모든 재능과 재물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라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것을 맡은 청지기로서 그것들을 지혜롭고 충성스럽게 활용할 의무가 주어집니다. 마태복음 25장에 기록된 달란트 비유처럼 하나님은 재물을 맡은 청지기들이 어떻게 활용하였는지 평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맡은 청지기를 평가하는 기준을 성경에 근거하여 유추하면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드림이요, 둘째는 나눔입니다. 드림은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것이며 나눔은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드림과 나눔으로 요약된 재물의 활용 원칙은 예수님께서 정리하신 십계명의 실천적 요약과 같습니다. 드림은 재물을 맡기신 하나님께 대한 청지기의 의무임과 동시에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표현이며, 나눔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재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과 영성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돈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활용의 대상입니다. 성경은 돈을 대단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은 믿음과 기도에 대한 구절을 합친 것보다 두 배나 많은 구절을 돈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어떤 주제보다 돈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36가지 비유 중에서 16가지가 돈과 재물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돈을 이렇게 많이 언급한 이유는 돈이 인간의 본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돈과 영성이 얼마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는 세례 요한이 선포한 메시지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요한이 요단강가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요한이 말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모두 돈과 관련이 있습니다.
돈의 사용은 영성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재물의 사용은 영성을 실제 생활 속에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마틴 루터는 지갑에 회심이 있어야 진정한 회개라고 말하였습니다. 돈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수시로 하나님과 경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자본주의는 돈만 있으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부르짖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돈이 전능하다는 자본주의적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돈이 삶의 모든 고민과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믿는 사상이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예수님은 물질 만능주의가 왜 어리석은 것인지를 한 부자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셨습니다. 물질 만능주의는 방향을 잘못 잡아서 인생을 통째로 낭비하는 어리석은 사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청지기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돈은 사탄의 도구로 쓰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 마음의 주인 자리를 차지하는 순간 돈은 사탄의 도구로 돌변합니다. 성경은 돈이 사탄의 도구로 쓰일 때 얼마나 비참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 넘겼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성령을 속이다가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지혜로운 청지기의 삶을 살려면 돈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선한 일을 하려면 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사마리아 사람에게 돈이 없었다면 강도 만난 사람을 구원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때로는 돈을 신앙 성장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대부분이 돈을 다루는 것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돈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돈은 즐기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한 투자를 위한 자본금으로 주신 것입니다. 돈을 활용하는 첫 번째 원칙인 드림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드림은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 가지 제물과 헌물을 의미합니다. 헌금에 대한 성경의 설명을 요약하면 십일조와 여러 종류의 자발적으로 드리는 헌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여 반드시 드려야 하는 필수적 의무로 규정된 십일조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온전한 10%보다 적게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십일조는 그 소유권과 활용의 재량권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십일조는 어떤 특정한 소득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소득에 적용됩니다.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은 나머지 10분의 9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을 행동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십일조 폐기론을 주장합니다. 십일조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제시하는 이유 중에서 첫 번째는 율법과 은혜를 대비시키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율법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새 언약 아래에서는 십일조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로 대표되는 새 언약 아래에서 십일조가 폐기되었다는 말씀은 성경 어디에도 찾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십일조를 직접적으로 확인해 주셨습니다. 진정으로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10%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드렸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십일조는 의무가 아니라 각자의 믿음의 분량을 따라 자원하여 드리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게 되면 십일조는 자기의 기준에 의한 선택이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의 기준을 따르는 순간 청지기의 존재와 사명은 사라집니다. 청지기는 무엇을 하든지 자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기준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십일조는 재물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재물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활용하는 청지기적 삶의 출발점입니다. 이런 면에서 십일조는 드림의 완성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재물을 활용하는 두 번째 원칙인 나눔은 이웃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실천하는 행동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은 성경에서 보상을 약속하면서까지 대단히 강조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에게는 나눔을 통하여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책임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끊이지 않는 세상에서 부자들이 많은 것을 맡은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책임감을 느껴야 합니다. 부자들에 대한 성경의 권면은 가난한 자들을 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우라는 것입니다. 300년 동안 부를 유지한 경주 최부자 집의 재물관리 원칙은 중요한 실천적 교훈을 줍니다. 사람들은 부자가 되면 더 많이 쌓아두거나 자신을 위한 소비 수준을 높여서 방탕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나 최부자 집은 이런 일반적인 성향을 철저하게 절제하고 다스렸습니다.
최부잣집이 재물을 관리하는 정신은 가훈인 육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 과거를 보되 진사 이상은 하지 마라. 둘째, 재산은 만석 이상 모으지 마라. 셋째, 과객을 후하게 대접하라. 넷째, 흉년에 재산을 늘리지 마라. 다섯째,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여섯째, 며느리들은 시집온 후 3년간 무명옷을 입어라. 간단히 정리하면 물질적인 복은 답안지가 아니라 시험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을 많이 주실 때 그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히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삶으로 풀어야 할 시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재물은 이 땅에서 사치스럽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시험 문제입니다. 재물은 쌓아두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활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장례 행렬 뒤에 이삿짐차가 따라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나눔을 위한 질문. 첫째, 돈과 영성이 분리될 수 없는 이유를 누가복음 3장 8절에서 14절에 근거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둘째, 물질 만능주의에 빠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을 참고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셋째, 청지기적 삶을 살기 위해서는 돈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하는 이유를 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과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을 참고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